잘 거야. 깨우지 마. 아까 먹었어.
그래, 자라 자. 얜 여기가 여관인 줄 아나 봐.
냅둬. 남궁늘보 그래도 한 방 있잖아. 같이 먹자.
그래. 오, 야, 니네 집도 좀 사는구나.
나 하나 먹는다. 너 이따가 야간 자율학습 시간에 나 수학 좀 가르쳐줘. 알았지?
시간 되면.
야!
알았어. 너 언니 있잖아. 서울대 다니는 언니인데 뭐가 걱정이야.
성보라한테 배우느니 재수, 삼수, 십수를 하지. 그리고 그 인간 요새 바빠. 뭔 공부를 한번 했다 하면 아주 미친 듯이 해요. 재수없어, 씨.
응?